병원에서는 이상 없습니다라는 말을 들었는데도 몸이 자꾸 피곤하고 소변 거품, 부종, 여기저기 아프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그럴 때는 신장 담적이 쌓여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이 담적을 제대로 풀어주지 않으면 시간이 갈수록 몸은 더 지치고 불편해질 수 있습니다. 오늘은 병원에서 왜 이상이 없다고 하는지, 그리고 신장 담적의 원인, 증상, 해결법까지 알려드리겠습니다. 병원에서 왜 이상이 없다고 할까요? 그 이유를 천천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인체 경락도처럼 우리 몸 속에는 보이지 않는 기가 다니는 길, 통로인 경락이 있습니다. 이 경락을 따라 기와 혈이 잘 순환해야 장기들도 건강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스트레스, 과로, 잘못된 생활 습관 등이 반복되면 경락이 서서히 막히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순환장애가 생기면 몸속에 노폐물이 쌓이고 탁기가 만들어집니다. 이 탁기가 시간이 지나면 점점 끈끈한 담적으로 굳어지게 되고, 이 담적은 신장 주변에도 서서히 쌓이기 시작합니다. 겉으로 보면 큰 병은 없어 보여도 사실 신장 기능은 이렇게 조금씩 서서히 떨어져 가는 것입니다. 문제는 이 초기 변화가 혈액검사, 소변검사, 초음파 같은 서양의학적 검사에서는 잘 나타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검사 수치가 정상 범위 안에 있으면 아직 병이 아닙니다 라는 진단을 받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우리 몸은 장기가 망가지기 전에 먼저 기능이 서서히 떨어지는 초기 단계를 거칩니다. 이 단계에서는 세포 손상은 없지만 몸에서는 이미 다양한 불편함의 신호를 보내고 있는 것입니다. 동양의학에서는 이 과정을 기혈순환 장애가 생겨 노폐물이 정체되고 그리고 오래되면 담적으로 변화되어 쌓인다라고 설명합니다. 이제부터는 이렇게 신장에 담적이 쌓이게 되는 원인과 그 과정을 좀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신장에 담적이 쌓이는 네 가지 주요 원인. 첫 번째, 체내 순환 저하, 기혈순환 장애. 스트레스, 과로, 나쁜 생활 습관이 반복되면 기혈이 막히고 신장 주변의 순환이 떨어집니다. 산소, 영양 공급이 줄고 대사 기능이 저하되면서 노폐물과 탁기가 쌓이고 결국 끈적한 담적이 만들어집니다. 두 번째, 만성 스트레스와 피로, 신장 기운의 과다 소모. 기혈순환 장애가 지속되면 신장 속에 들어있는 생명에너지가 많이 소모되어 신장 기능 저하가 심해집니다.
세 번째, 수분대사 문제. 신장은 수분대사의 중심 장기입니다. 물을 적게 마시거나 탈수가 반복되면 수분순환이 원활하지 않고 여기에 커피, 술, 이뇨제 성분이 많은 약물 등을 자주 섭취하면 수분 균형이 더 깨집니다. 그 결과 습기와 노폐물이 신장에 쌓이며 담적이 형성될 수 있습니다. 이럴 때 소금은 삼투압 작용을 통해 세포 안팎의 수분 균형을 맞춰주어 수분이 몸속에 더 잘 흡수되고 유지되도록 도와줍니다. 그래서 탈수 상태에서는 소량의 소금물을 섭취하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네 번째, 고혈압, 혈관 질환, 혈류 부담과 담적 형성. 고혈압은 신장에 지속적인 압력을 주어 부담을 줍니다. 혈관 탄력이 떨어지거나 혈압이 자주 변하면 혈류가 불안정해져 신장 주변의 순환이 더 나빠지고 담적이 형성됩니다. 신장에 담적이 쌓이면 생기는 증상. 첫 번째, 소변에 거품이 생기고 탁해짐. 신장의 기운이 약해지면 기혈순환이 원활하지 않으면서 노폐물이 잘 빠져나가지 못하고 소변으로 기어 나오게 됩니다. 이 과정에서 담과 어혈이 조금씩 쌓이게 되죠. 두 번째, 부종이 잘 생김. 신장이 수분을 조절하는 역할을 하는데 이 기능이 약해지면 몸속 수분과 노폐물이 정체되면서 눈 밑, 발목, 손등 등이 잘 붓게 됩니다. 세 번째, 허리가 시큰거리고 통증이 자주 생김. 신장의 에너지가 부족해지면 뼈와 근육에도 영향을 주는데요. 특히 허리가 자주 뻐근하고 아침에 일어났을 때 더 뻣뻣한 느낌이 듭니다. 네 번째, 소변을 자주 보는 빈뇨, 야뇨가 나타남. 신장이 소변을 잘 잡아두는 힘이 약해지면서 낮에도 자주 소변을 보고 밤에 한두 번씩 깨서 소변을 보러 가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다섯 번째, 잦은 손발저림과 피로감. 기혈이 부족해지면 몸속 구석구석까지 산소와 영양이 잘 전달되지 못하고 이로 인해 손발저림이 자주 오고 몸도 쉽게 피로해집니다. 여섯 번째, 혈압이 오르락 내리락 변동이 심해짐. 신장과 간의 기능이 떨어지면 혈압을 조절하는 능력이 약해지게 됩니다. 그래서 갑자기 혈압이 확 올랐다가 내려갔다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마지막으로 집중력 저하와 짜증이 쉽게 나타남. 신장의 전기가 부족해지면 뇌로 가는 에너지도 줄어듭니다. 이로 인해서 집중력도 떨어지고 기억력도 약해지며 사소한 일에도 쉽게 짜증이 날 수 있습니다. 신장 담적 개선하는 해결법. 첫 번째, 용천혈 지압. 위치는 눈으로 보았을 때 첫 이미지처럼 발바닥 가운데 사람 인자로 움푹 패인 곳이며, 더 자세하게는 발가락 끝과 발 뒤꿈치를 3등분 되도록 두 개의 선을 그으면 발가락 쪽 선에 있으며 둘째, 셋째 발가락 밑에 있는 자리입니다. 용천혈을 둥근 펜이나 지압봉으로 1, 2분 정도 지압해 주거나 골프공이나 릴리즈볼 등을 바닥에 놓고 이미지처럼 양쪽 발의 용천혈을 꾹 눌러 지압하고 발을 앞뒤 좌우로 굴러주면 신장을 좋아지게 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신장 기운 보강, 피로 개선, 전신 순환 촉진에 도움이 됩니다. 두 번째, 위중혈, 위양혈 지압. 위중혈은 무릎 뒤쪽 오금 중앙에 있고 위양혈은 위중에서 약간 바깥쪽에 위치합니다. 잘 모르면 오금의 이곳저곳을 강하게 눌러보고 더 아픈 부위를 찾아서 지압하면 됩니다. 손이나 둥근 펜 또는 지압봉으로 1분에서 2분 정도 지압을 하면 되고, 더 쉽게 지압하는 방법은 이미지처럼 물을 가득 담은 피티병을 평평한 바닥에 세워두고 그 위에 다리를 올려 지압을 하면 되며, 강하게 지압을 하려면 무릎 위에 무거운 것을 올리면 됩니다. 방광경락 순환 촉진, 허리통증, 하체 붓기 완화, 소변장애 개선에 도움이 됩니다. 세 번째, 기혈막힘을 강하게 뚫는 신장자리 배지압. 위치는 배꼽에서 치골뼈 사이에 균일하게 4점을 찍었을 때 첫 번째 자리이며 매일 1회에서 2회 20분에서 30분 이상 하면 됩니다. 이미지처럼 농구공이나 축구공 같이 높이가 있는 둥근 물건을 배 밑에 깔고 엎드려 배지압을 해주면 되는데, 아프면 가슴과 무릎에 쿠션을 넣어서 덜 아프게 배지압을 하면 됩니다. 두 번째, 신장 담적 없애는 음식 많이 먹기. 수기운을 좋아지게 하는 음식은 짠맛의 음식이고 나빠지게 하는 음식은 쓴맛, 단맛의 음식입니다. 그러므로 짠맛의 음식을 많이 먹고 쓴맛, 커피, 쑥 등 단맛, 과일, 꿀, 고구마 등의 음식을 가급적 줄여 먹어야 합니다. 네 번째, 신장 좋아지는 생활습관 관리. 1. 밤늦게 자지 말기. 밤늦게 깨어 있으면 신장 방광 기운이 매우 많이 소비되어서 서서히 약해지게 됩니다. 2. 일, 운동 등 육체적, 정신적 과로하지 않기. 자신이 가진 기운 에너지보다 더 많은 양을 사용할 경우에는 몸속에 쌓인 기운을 고갈시켜 수기운을 약해지게 만듭니다. 3. 충분한 수면.
4. 가공식품, 인스턴트, 육식, 생선, 우유, 고기, 계란, 조개, 멸치, 새우 등을 먹지 말기. 5. 소금물을 먹어 소금과 물을 충분히 섭취하기. 6. 건강한 식단인 곡식 위주의 채식으로 소식하기. 더 자세한 신장 좋아지게 하는 건강법 영상을 보고 싶으면 하늘건강법 유튜브 화면 재생 목록을 클릭해서 신장건강 좋아지는 건강법 영상을 클릭해서 보면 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 눌러주시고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 남겨주세요. 항상 건강하시기 바랍니다.